아빠 제발 한국으로 가요. 한 여성이 눈물을 보이며 호소하고 있습니다. 누워있는 남성은 더 이상 말할 기운도 없는지 눈을 감고 있습니다. 여성은 눈물을 닦더니 비장한 표정으로 말을 하는데요. 이 가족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미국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인 스물일곱 살 케일라예요. 지금은 아빠와 함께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는데 한국에 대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저희 가족은 아빠와 여동생이 있는데요. 엄마는 어렸을 때 사고로 돌아가셔서 아빠가 저희들을 돌보느라 정말 많이 고생을 하셨어요. 술에 취한 사람이 운전을 하다 엄마에게 사고를 내고 도망가는 바람에 늦게 발견되어 병원에 이송되었지만 끝내 돌아가셨어요. 아마 바로 병원으로 이송됐다면 살았을지도 모르기에 너무나 화가 났죠. 뺑소니를 친 범인은 법의 심판을 받아 삼십 년형이 선고되었어요. 아빠는 그때의 충격으로 한동안 많이 힘들어하셨습니다. 그래도 어린 여동생과 제가 있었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엄마가 없다는 생각이 안 들도록 저희에게 무한한 애정을 주셨죠. 그런 아버지 덕분에 저희 자매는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원하는 공부도 마음껏 할 수 있게 최대한 지원을 해주셨고 하고 싶은 일이라면 기꺼이 투자를 해주셨죠. 그렇게 한평생 일만 하면서 자식들을 뒷바라지만 해주시던 아버지였는데 어느 순간 복통을 일으키며 아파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좀 더 지나자 복통뿐만이 아니라 구토 또한 자주 하는 일이 발생해 아빠에게 병원에 가보자고 설득했죠. 병원비가 워낙 비싸서 그런 건지 아빠는 약을 먹으면 괜찮아질 거라며 병원 가는 것을 미뤘어요. 아빠는 결국 점점 체중이 빠지기 시작했고 심각함을 인지해서 같이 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병원에 가니 의사는 위암 삼 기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했어요. 그래도 사기 전에 발견한 것이 다행이라면서 간이나 척추, 골수나 복막 등 주변 장기로 원격 전이가 된다면 그때는 생존 확률이 현저히 낮아진다며 말을 했어요. 지금도 충분히 위험한 상태이기에 빠르게 치료를 받는 것이 생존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했죠. 아빠는 집에 돌아와 많은 생각에 잠기신 듯 했어요. 미국에서는 암 치료를 받으려면 의료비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망설이시는 듯 했어요. 자신이 치료를 받게 되면 금전적으로 매우 힘들 거라 생각했는지 아빠는 치료를 받지 않고 약을 먹으면 괜찮아질 거라며 말을 했어요. 상식적으로 암에 걸리면 약으로 치료되는 경우는 없으니 치료를 안 받겠다고 말씀하신 거죠. 하루라도 빨리 예약을 해서 진료를 받아야 하는데 완강히 거부하시니 울면서 치료를 받자고 매달렸습니다. 미국에서는 기본적으로 병원을 예약을 하더라도 몇 개월을 기다려야 할지 모르니까요. 병원을 거부하는 모습을 보고 그때부터 아빠를 치료받게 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아빠를 살릴 수만 있다면 악마에게 영혼을 팔 수도 있다는 심정이었죠. 어느 순간 제가 다니던 직장에서도 아빠가 암에 걸렸다는 소문이 퍼졌고 동료들은 저를 동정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친했던 동료 한 명에게만 말했을 뿐인데 순식간에 소문이 직장 내에 퍼져나간 거죠. 그 동료에게 너무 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여러모로 힘든 상황에서 회사에서마저 힘든 날들을 보내니 저 역시 지쳐가고 있었어요. 어느 날 저와 사이가 좋지 않았던 한국인 동료 영미가 저에게 오더니 조심스럽게 아빠의 병에 대해 물어봤어요. 영미는 저를 조롱하는 것이라 생각하여 화를 냈죠. 하지만 영미는 제가 화를 내는 것을 조용히 듣고 있다가 한 번 더 진지하게 묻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아빠는 위암 삼 기이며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아빠가 병원을 거부하고 있다면서 아무래도 금전적인 문제가 큰 것 같다며 말했습니다. 영미는 병원비가 문제라면 한국에 가서 치료를 받아보는 건 어떤지 조언을 해주었어요. 한국의 의료기술은 생각보다 뛰어나며 미국보다 훨씬 저렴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직접 한번 찾아보고 선택하는 것도 좋을 거라며 저에게 말을 해주었죠. 사이가 좋지 않았던 동료였기에 저에게 왜 이렇게 말을 해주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영미는 저와 비슷한 시기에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저보다 빠르게 승진을 한순간부터 질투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시아인에게 졌다는 패배감 때문에 제가 일방적으로 영미를 싫어했고 티를 많이 내기도 했죠. 평소 같았으면 그 말을 무시했을 텐데 영미의 말과 표정을 보니 무시할 수가 없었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국의 의료기술과 비용 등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위암의 생존율이 가장 높은 곳이 한국이라는 보고서를 봤죠. 미국이 세계 최고 의료기술을 가지고 있는 줄 알았지만 몇몇 분야는 아니었습니다. 다른 병은 모르겠지만 위암만큼은 한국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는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저는 바로 이 사실을 아빠에게 말하며 한국으로 가서 치료받자고 말을 꺼냈습니다. 한국에서는 생존율이 더 높고 치료 비용도 미국에 비해 저렴하다고 말을 했죠. 아빠는 이미 포기한 것인지 저에게 그만해도 된다고 말하며 치료를 거부했어요. 저는 눈물을 흘리며 제발 치료를 받자며 아빠를 한동안 설득했습니다. 아빠에게 치료를 받지 않겠다면 나도 삶을 포기하겠다며 강수를 두었어요. 아빠가 젊은 시절 우리를 위해 모든 걸 포기하며 살았는데 아빠가 없다면 제가 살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빠는 저를 한동안 보더니 치료를 받아보자고 말을 했어요. 그날부터 한국에 가서 치료를 받기 위해 이것저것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영미에게 가서 아빠가 한국에 가서 치료를 받기로 했는데 도움을 줄 수 있겠냐며 묻자 영미는 흔쾌히 자신이 알아봐 주겠다며 말을 해 너무 고마웠습니다. 병원을 알아보고 아빠 혼자 한국에 보낼 수는 없기 때문에 저 역시 한국에서 생활할 수 있게 준비를 했어요.
한국으로 가기 전 영미는 저를 꼭 안아주며 아빠는 꼭 완치하실 거라며 걱정하지 말라고 말해주었어요. 저는 진심 어린 마음으로 영미에게 미안했다면서 사죄를 했습니다. 그렇게 회사에 사직서를 내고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한국으로 도착해 바로 병원으로 이동을 하고 검사를 시작했어요. 의사 선생님은 위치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전 절제 수술을 해야 할 것 같다고 말씀하셨죠. 수술을 결정하고 입원을 했는데 병원에는 생각보다 많은 환자들이 입원을 한 상태였습니다. 아빠와 같이 쓰는 병실의 한국인들은 아픈 환자임에도 항상 표정이 밝아서 수술을 앞둔 아빠에게도 힘이 많이 되는 듯했어요. 한국의 간호사들은 미국의 간호사들과 다르게 환자 한 명 한 명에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어요. 힘들 텐데도 환자 앞에서는 항상 미소를 지어주고 세심하게 케어를 해줍니다. 어느덧 수술날이 되었고 아빠는 저에게 걱정하지 말라며 수술 잘 받고 오겠다며 삶의 의지를 보여주셨어요. 수술은 잘 되었고 수술 후에는 암전이 방지를 위한 항암 치료도 여섯 번을 받으셨어요. 한동안 복부 통증과 구토 증상이 심해졌을 때가 있었는데 아빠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때는 정말 할 수만 있다면 제가 아픔을 나눠 가지고 싶었죠. 아빠는 고통 속에서도 아프다는 말 한마디 없이 고통을 견뎌내셨습니다. 그렇게 한국에 온 지 어느덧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현재 아빠는 전이된 암세포는 모두 없어진 상태이며 씨티상에서도 안 보인다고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셨죠. 그렇게 항암 치료를 중단하고 현재는 이 개월에 한 번 씨티를 찍어 계속하여 관찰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말씀에 의하면 일 년 정도 추가 전이가 없다면 특별한 문제가 없을 거라고 말을 해주셨죠. 그래도 일상생활에서 식습관과 검사는 계속 꾸준히 받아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들었을 때는 정말 너무 기뻐 눈물이 나왔어요. 지금은 한국에서 프리랜서로 사진 모델 쪽으로 일하면서 생활하고 있어요. 현재 아빠는 한국에서 운동도 자주 하시고 식습관도 야채 위주로 바꾸면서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 생활에 적응해 한국인들과 지내는 게 너무나 좋아요. 할 수만 있다면 아빠와 함께 한국에서 계속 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동생도 한국에 몇 번 오더니 한국에서 같이 있고 싶다며 한국으로 이직을 준비하고 있죠. 영미에게 연락해 소식을 전하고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을 했어요. 아마 영미가 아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상상조차 하기 싫어요. 다시 한번 영미와 한국 병원에 계신 관계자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사연은 끝이 납니다. 미국의 의료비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인데요.
비용도 비용이지만 한국처럼 빨리빨리 진료가 안 된다는 점이죠. 우리나라의 항암 치료 수준도 세계 최고 레벨 수준이며 특히 위암처럼 동양에 많이 생기는 암의 경우는 세계 탑 수준이라고 합니다. 작년 부산 온종합병원에서는 미국 의료진이 어렵다고 포기한 암 환자가 수술을 성공적으로 받았던 사례가 있을 정도로 실력이 있어 한국에서 암을 치료받으려는 선진국 환자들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아빠가 잘 회복하고 있다니 다행이야. 그래도 암은 끝까지 주의해야 하니 완치 판정을 받을 때까지 긴장을 놓지 마. 나도 한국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는데 간호사들이 정말 친절해. 환자를 진심으로 대해주거든. 삼 년 전에 엄마가 암에 걸려 세상을 떠났어. 이미 말기 상태였기 때문에 희망이 없었지만 그때 한국이라는 나라를 알았다면 조금이나마 희망을 걸어볼 수 있지 않았을까. 지금은 너무나 후회된다. 한국인 동료가 정말 대단하다. 사이가 안 좋으면 도움을 주기 쉽지 않은데 기꺼이 도움을 주는 동료가 멋있어. 한식은 야채 위주로 된 음식도 많아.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 거야. 야채인데도 맛있는 음식들이 많거든. 병을 치료하는 건 의지도 중요해. 항상 기적이 일어나는 걸 보면 환자의 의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느껴. 아빠도 아마 널 보고 삶을 포기하지 않으셨을 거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쁘시더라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